여기서 보면 n이 일에서 n 무한대로 갈 때가 이온화 될 때야. 누가? 수소가. 수소의 전자가 바닥 상태에서 무한대로 갈 때가 뭐야? 이온화 상태란 말이야. 그럼 저거를 지금 에너지와 변화를 풀면, 에너지의 변화를 알면 어떻게 되냐면, 그래서 일에서 무한대로 가는 걸 계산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. 마이너스 여기가 뭐야? 일 제곱 알에이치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여기 뭐야? 무한대분의 알에이치. 그러면 이게 뭐가 되니? 이건 영이 되지. 이거 영이 돼. 그럼 요거만 남게 되는데, 그럼 리드버그 상수만 남게 되는데, 에너지니까 마이너스 값 없고 이 점 이 곱하기 십의 팔 승, 십팔 승 줄을 받게 돼. 자, 이게 끝이냐? 아니잖아. 뭐가? 이게 나타내는 뭐야? 이게 나타내는 파장을 구하고 싶은 거야. 자, 에너지의 다른 표기는 어떻게 나타내냐? 에너지는 에이치에프라고 나타낼 수 있고요. 진동수는 지금 모르니까 알고 싶은 게 파장이야. 이걸 어떻게 나타내냐면 C는 에이치에프, 람다 F, F 람다 이걸 이용해서 여기 람다를 옮기면 F는 람다 C. 그래서 람다 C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. 여기다가 람다 C가 있고요. 그럼 H는 뭐야? 하 육 점 육삼인데 육 점 육 해놓고 십의 마이너스 삼십사 승 곱하기 람다 몰라. 그 다음에 C는 삼 점 영 곱하기 십의 팔 승 미터 per second. 자, 이제 풀면 얘는 어떻게 돼? 얘가 이제 플러스고 마이너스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십육이 되고, 얘는 어떻게 돼? 이렇게 되면 십의 팔 승이 돼요. 그러면 이제 이 점 이 곱하기 십의 팔 승은 육 점 육 곱하기 삼, 응? 그 다음에 람다. 자, 넘기면 람다는 이렇게 하면 이 점 이 곱하기 십의 팔 승, 육 점 육 곱하기 삼. 여기, 여기 계산하면 이렇게 지워버리면 삼 나오고, 여기 뭐가 돼? 구. 십의 팔 승. 이게 이렇게 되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팔 승. 근데 지금 저기 나노미터로 나와 있으니까 이걸 구십으로 놓으면 십의 마이너스 구 승이 됐겠지? 여기 나노미터. 그러니까 구십 나노미터. 삼 번입니다.